이번 시간에는 택배 출고 준비해서 출고 창고를 변경하거나 미운임이라고 갑자기 나오는 경우가 생겨요. 이럴 경우에 대해서 어떻게 처리하는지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출고 창고 변경은 이런 거죠. 뭐 하나의 창고를 사용하시는 업체는 사용하실 이유가 없어요. 근데 뭐 서울에 창고가 하나 있고 부산에 창고가 하나 있고 뭐 쓰리피엘 창고가 있고 이렇게 여러 가지의 복수의 창고를 쓰실 때 현재 우리 창고, 우리 기준에서 서울 창고에서 재고가 없을 경우에 부산 창고에는 재고 있을 때 재고가 있는 경우도 있잖아요. 그럴 경우 부산 창고로 이 물건을 출고시켜야 돼요. 왜? 그러면은 기존의 다른 프로그램들은 이거를 주문 데이터를 삭제하거나 아니면은 그걸 다시 다운받아 가지고 엑셀로 전달하고 하잖아요. 저희 프로그램에서는 그러지 않습니다. 어떻게 되냐? 여기서 이제 상품을 보겠죠. 일단 검색을 해봐야겠죠. 쭉 보시고, 아, 아, 어떤 상품이야? 드래그? 그죠? 드래그 하실 때 여기서 주의하셔야 되는 거, 이게 두 개가 하나 묶음이고 얘가 하나 묶음이에요. 얘만 따로 해서 보내시게 되면 이렇게 컨트롤 키를 눌러서 이렇게 되면은 이 세 개가 따로 가요. 만약에 다 보낼 거면 다 보낼 거고 상품을 선택하시면 선택하셔야 됩니다. 그죠? 부분, 예를 들어 가지고 얘만 잘라서 보내, 위에 거 하나만 잘라서 보내면은 택배비는 두 배 내셔야 돼요. 본인들이 두 번 내시는 거니까 그건 판단해서 선택하세요. 드래그해서 일단 그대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르시면 돼요. 요거라 아니면 배송기 중 창고 변경이라고 요걸 누르시면 됩니다. 요걸 눌러서 보시게 되면은 이런 부분이 나와요. 이 부분은 어떤 거냐면은 여기서 내가 어떤 창고를 보내겠다 하면 창고가 여러 개일 때는 여기서 창고를 선택해서 변경 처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근데 제가 지금 창고가 여기 하나밖에 없으니까 이렇게 나오는 거고요. 창고 추가할 땐 저리 쪽으로 전화 달라 그러셨죠? 일오사사 이삼삼삼 추가 비용 발생합니다. 하시게 되면은 여기서 변경해서 처리하시면 그쪽 창고로 내려가요. 근데 창고가 없으니까 제가 창고 대신에 택배사를 해볼게요. 여러 개 택배사 쓰시는 경우도 가능하세요. 보시면은 배송 기준 창고 변경해 보시면은 택배사도 바꿀 수가 있어요. 우리는 씨제이 택배만 쓰지 않아요. 우체국이나 아니면은 롯데나 한진이나 이런 여러 창고를 쓰실 경우에도 쓰세요. 해서 변경하시면 이 위에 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음, 위에 게 없어졌죠? 제주도였는데 어디로 갔냐? 기타 택배에 가볼게요. 테스트 거에 조회해 보시면 일로 들어와 있죠. 이런 식으로 창고가 변경이 되는 겁니다. 창고도 변경되고 택배도 변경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만약에 아니시다 그러면 음, 다시 보내겠다 그러면 드래그해서 창고 변경으로 해서 해주시면 됩니다. 어디다? 뭐 씨제이로 변경했다. 음, 간단하게 처리가 되겠죠? 다시 그쪽 가서 조회해 보시면 이렇게 나옵니다. 아까 제주 거 나오죠? 이렇게 해서 창고 변경은 이렇게 하시는 거고요.
가끔 이게 운임이 결정 운임이 미운임으로 뜨는 경우가 있어요. 어떤 경우의 케이스냐면은 운임 계약이 안 돼 있는데 주문을 집어넣거나 아니면은 창고가 변경되다 보니까 그 창고에는 이거를 이 제품에 대한 운임이 설정이 안 돼 있는 경우 미운임이라고 뜹니다. 그럴 경우에는 드래그 하시거나 선택해서 전체를 그냥 선택하시든 아니면 운임 뜬 것만 선택하셔서 컨트롤 키나 시프트 키 눌러 가지고 선택하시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 여기서 보면 신착불 박스 변경이라고 나와요. 신착 박스 변경. 요걸 선택하시고 우리 운임은 신용의 극소 천육백 원이야 하고 입력 버튼만 누르시면은 이게 운임이 변경이 되시는 거예요. 요 상태가 끝나시면은 똑같이 택배 출고 준비 이 버튼 누르시면서 여기까지도 마무리가 됩니다. 그러면 지금 창고 변경이랑 그 운임 변경에 대해서 안내해 드렸습니다.